장보고 청해진 대사의 도전 및 개척 정신을 계승 발전시켜 대한민국의 경제 및 문화 영토를 글로벌 확장하는 데 지대한 공헌을 하신 원근 각처에서 오신 21세기 장보고 대사님들을 모시고 2019 장한상 장보고 한상 어워드 시상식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 한민족으로서는 가장 위대하고 그리고 첫 번째 글로벌 코리안이었던 그런 인물이 바로 장보고 대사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런 좁은 영토에서 자원도 부족한 나라이면서 오늘날 세계 6번째 수출국이 되고 11번째 경제 대국이 되고 됐던 그 배후에는 750만 해외에 있는 우리 동포들의 역할이 매우 컸다, 이렇게 생각하고, 바로 해외 동포야말로 우리 한민족의 가장 큰 자산이고 대한민국이 의지할 수 있는 제일 큰 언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외국에 해외에 나가 있으면서도 모국의 경제 발전과 더불어서 문화 영토 확장에 정말 기여하신 이런 훌륭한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말 이렇게 경제 대국이 되기까지는 외국에 나가 있는 우리 한상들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 저도 그렇게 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한상은 일본 대사를 역임했고 저명한 하버드 교수인 라이샤워 교수께서 동북아의 해상 무역왕이라고 이렇게 아주 높게 평가를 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런 장보고 청해진 대사의 진취적 기상과 또 도전 정신을 계승해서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 또 문화 영토를 해외까지 넓혀오신 그런 21세기 장보고 정신을 이어받으시는 재외동포 경제인들께 드리는 정말 소중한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를 무대로 활약했던 또 활약하고 계신 우리 한인 비즈니스맨들, 그들의 개척 정신, 그들의 도전 정신 이런 것들을 우리 내국인들 또 특히 내국의 청소년들에게 전해서 수많은 장보고를 만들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저희 재외동포재단은 앞으로도 완도군 또 전라남도와 협력해서 이 수많은 우리의 청년들을 장보고로 만드는 일에 함께하겠습니다.
장보고한상어워드 헌정자 대상 마루한그룹 한창우. 상기인은 1947년 10월에 도의하여 어뮤즈먼트, 스포츠, 레저, 외식 사업과 함께 동남아 각국에서 금융업을 전개하는 마루한그룹을 경영함으로써 대한민국의 경제 및 문화 영토를 해외로 확장하는 공로를 인정, 21세기 장보고 대사로 인증하여 대상 수상자로 헌정함. 2019년 10월 24일 완도군수 신우철, 사단법인 장보고 글로벌재단 이사장 김형용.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약 8만 명의 우리 가족이 일본 아시아에 있습니다. 이미지가 내년에 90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이 이 회사가 잘 나가고 우리 약 8만 명의 가족이 잘 살기 위해서 어떻게 되는가, 그것만 지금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장상 베트남 K&K트레이딩 고 상국. 귀하는 사단법인 장보고 글로벌재단과 완도군이 주최한 2019 장보고한상 어워드에서 장보고 대사의 글로벌 개척 정신과 도전 정신을 계승, 투철한 기업가 정신으로 베트남 국가에서 대한민국의 경제 및 문화 영토를 확장하고 교민사회의 발전과 한민족 정체성 함양에 앞장선 공로가 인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10월 24일 국회의장 문희상.
여러분, 저는 2002년도에 베트남에 갔습니다. 뭐 가자마자 누구나 이 해외 생활에 정착하고 성공하기는 상당히 힘들죠. 저도 역시 남들과 같이 앞선 선배님도 그런 더한 고생을 많이 하셨겠지만 저도 실패의 좌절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민족의 정신, 건성, 한민족은 사실은 혼자는 다 강합니다.
그 강한 건성으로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게 우리 한민족 특성이죠. 우리 한상들은 하나하나 만들어서 그 뿌리를 튼튼하게 만든 다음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부터 만들어야 될 것이 바로 한상의 하나 된 힘을 만들어야 되는 게 지금부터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일본 금정학원 이사장 신경호. 귀하는 사단법인 장보고 글로벌재단이 주최한 2019 장보고한상 어워드에서 장보고 대사의 글로벌 개척정신과 도전정신을 계승, 투철한 유경정신을 바탕으로 일본 금정학원과 수림웨어전문학교 교장 등을 맡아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한편 수림문화재단 상임이사를 맡아 한국 문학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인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9년 10월 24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양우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첨자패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간 지 37년째고요. 그곳에서 만났던 어르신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지금은 작고하신 교육 문화에 크게 투척하신 고 김희수 선생님과 저와의 인연이 저를 오늘 여기까지 끌고 온 것 같습니다. 교포 1세들의 정신을 반듯하게 이어서 계승해서 알아들이지 않으면 누가 그렇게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기여하고 봉사하고 기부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정신을 면면히 이어서 지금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상을 주신 건 여기에 자만하지 말고 앞으로 더욱더 우리 교육과 문화로, 만약에 장보고 대사께서 한중일을 엮는 해상왕 대사였다면 저는 교육과 문화를 통해서 한중일 사람들의 마음의 벽을 좀 낮추고 연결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고맙습니다. 끝으로 이 시골 전남 촌놈을 이렇게 30년 동안 파트너로 저와 함께 동고동락을 해준 제 아내 유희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프로필에는 유선이로 오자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 소개를 안 할까 했는데 유선이라고 하면 오자로 계속 기억되실까 봐 제 아내 유희선에게도 고맙다는 인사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중국 브레드베이커리앤커피 전용희. 귀하는 장보고 대사의 글로벌 개척정신과 도전정신을 바탕으로 한식의 우수성을 세계에 널리 전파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10월 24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김현수.
15살 어린 아들이 밖에 나가서 한 달 동안 일해서 이렇게 돈을 벌어왔는데, 그러면서 어머니께서 우시면서 정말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너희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부모 잘못 만나서 이 고생을 하면서 이러냐 하면서 우시는데, 과부 어머니 혼자 홀어머니 그리고 사형제가 그 밤 12시에 집안에서 겨울밤에 단팥빵 먹으면서 엉엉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랬어요. 어머니한테, 어머니 울지 마세요. 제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빵집 사장 될게요. 빵집 사장 될게요. 제가 돈 많이 벌겠습니다. 이렇게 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제가 만 29살 때 중국에 들어가고 거기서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나중에 빵 사업을 하게 됩니다. 배낭 하나 달랑 메고 22년 전에 들어갔던 청년이 지금 위에 시에 있는 4만 명을 대표하는 한인들의 한인회장을 또 역임하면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더 성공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귀하는 장보고 대사의 글로벌 개척 정신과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모국의 경제 및 문화 영토를 확장하는 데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10월 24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성윤모 대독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마치 시집간 딸 같아서 처가가 잘 살아야 어깨를 갖다가 피우서 그야말로 자랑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만큼 컸다는 것이 저희한테는 정말로 힘이 되고 어깨를 피고서 다른 어느 나라 사람들도 못지않게 우리가 우리의 일을 개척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귀하는 사단법인 장보고 글로벌재단이 주최한 2019 장보고 한상 어워드에서 장보고 대사의 글로벌 개척 정신과 도전 정신을 계승하고 투철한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알카우스 트레이딩을 설립, 공로가 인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19년 10월 24일 해양수산부 장관 문성혁 대독 축하드립니다.
저는 1981년에 배를 타다가 오만에 정착을 하게 됐는데 다들 마찬가지겠지만 낯설고 물설고 하는 데서 특히 바다에서 산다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항상 일엽편주 위에서 한 10여 년을 살면서 그러다가 어떻게 이제 오만에 정착하게 됐는데 바다를 제대로 개발을 해야만이, 그 다음에 바다를 장악해야만이 세계를 장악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도군이 하고 있는 사업 앞으로 잘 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미래의 100년을 설계해서 세계에서 가장 우뚝 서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노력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사진 정리해드리겠습니다.